이런 뻔한 속개는 정말 재미없지 않아요. 아, 제가 어떤 사람이냐고요? 저의 이름은 오종욱입니다. 사는 지역은 제주도이고요. 음.. 취미는 주로 예체능 계열을 좋아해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일러스트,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합니다. 제가 제작했던 영상들로는 브이로그를 찍거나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기도 하고 심지어 영화 제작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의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